뽈티비.
안녕하세요. 월요일이 왔어요. 월요일이 왔다는 거는 아이들 학교 갈 시간이 다 되었다는 거예요. 한국은 2학기만 있잖아요. 뉴질랜드는 4학기가 있습니다. 텀 2 방학이 끝났고 텀 3가 시작됐어요. 그리고 저는 다시 도시락을 싸야 되죠. 나름 텀 3 첫날이라 무엇을 만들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콘치즈 핫도그를 만들 거예요. 필요한 재료는요. 양배추 먼저 썰어줄 거예요. 양파를 썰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피클을 좀 잘라줄게요. 열릴지 모르겠네. 역시 열기가 너무 힘들어서 못 열 것 같은데. 네네네. 저 대충 칼집을 내줬어요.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줍니다. 여기에 갈릭 아이올리를 넣어볼게요.
Garlic aioli 4스푼 정도 분량 넣어줬어요. 여기 설탕 1스푼? 집에 파슬리가 남아도니까 생 파슬리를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모짜렐라 치즈 넣어줍니다. 치즈 좋아해서 한 3주먹 정도 넣었어요. 원하시는 만큼 넣으면 될 것 같아요. 이거를 전자레인지에 1분 돌려줄게요. 제가 구매한 거는 이미 이렇게 잘라져 있어요. 그냥 넣기만 하면 되거든요. 양배추 먼저 이렇게 좀 넣어주고 그 위에 양파를 좀 넣어줄 거예요. 소스는 이 스릴라차 마요 소스랑 토마토 소스를 뿌릴 거예요. 자, 토마토 소스, 스릴라차 마요, 요 위에 드라이 파슬리를 좀 뿌려줄게요. 자, 그럼 도시락을 시작해 볼게요.
딸기 쌀과자? 크기가 커서 일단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해주고, 베리 주스 홈그라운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것 같고요. 그래서 그냥 얘를 반쪽에서 이렇게 넣어. 구운 미니 마늘 바게트 넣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도시락을 마무리했어요.
안녕하세요.
왜 그렇게 됐어?
그냥 넘어졌어.
너무 뭐 받칠 거 줄게.
엄마, 왜 핫도그가 미끄러워?
흘리지 말고. 하일이도 이렇게 커. 조심해서 먹고. 우와. 하일이 어때? 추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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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됐고. 자,
나 더블 타이 보여줘?
먼저 이렇게 내려야겠는데?
왜?
내려야겠어. 빠빠이.
바이바이.
핫도그 half 남은 거야? <laughs> 위에는 또 먹었는데 콘치즈만 골라 먹고 소세지만 조금 남았네?
내가 핫도그 너무 맛있어서 좀 먹었어.
배불러?
예.
그럼 뭐가 제일 맛있었어?
이거밖에 없어.
핫도그가 제일 맛있었다고?
예.
맛 없는 것도 있었어?
예.
뭔데?
내가
어.
저거 주스? 예.
주스 맛 없었다고?
어, 나도.
아, 주스가 맛이 없었어? 베리 주스가?
어.
아니, 엄마 안 먹어봤어.
Disgusting 했었어.
Disgusting.
It was so.
오케이. 우와! 다 먹었네. 선생님, 뭐가 제일 맛있었어?
바로 저 빵 쿠키.
빵 쿠키?
빵 쿠키.
아, garlic, garlic. 그거.
아니, 엄마 왜 핫도그에 바로 왜 야채가 많이 들어있어? 근데 왜?
For your health.
나 다 먹었다 그런데.
Yes. Very good.
근데 핫도그야 왜 이거? 엄마 요리 언제?